게임톨릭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클래시 로얄 오랜만에 들어왔어요. 자, 보시나요? 보상받기. 자, 그럼 받아보도록 하죠. 따! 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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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휴. 어, 떨려요. 이거 이 상자는 처음이에요. 막 던져 그냥. 헉, 뭐가 나왔긴 나왔는데 기분 탓인가? 우선 업그레이드 해줄 건 해주고요. 고블린. 업그레이드 무슨 사백이야. 자, 그러면 파티 퀵매치를 해보죠. 잠깐만요. 그 전에 골렘으로 바꾸고 싶다. 뭐하고 바꿀까요? 여러분, 뭐하고 바꿀까요? 어, 소리가 좀 작네요. 소리는 키울게요. <clears throat> 자, 그럼 갑니다. 음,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무도 안 계시나요? 네? 있다고요? 그럼 빨리 나와요! 오, 나왔다. 장인의 작업실. 아, 아깝다. 예, 아, 예. 내가 여기 나오면 같이 따라오죠. 이 시간 때문에. 네, 있다. 제가 마지막으로 안 해놨던 게 여기입니다. 오, 바바리안. 어, 그렇게 나오시겠다. 어, 그럼 난 이렇게 나온 수밖에. 화살로 어쨌든 제압을 해주고. 아, 이거 백 퍼센트 진 것 같기도 한데, 내 일상으로는. 우선 여기다 총을 던져요. 밥통을. <clears throat> 던지면 피가 깎이면서 여러가지. 어, 어. 아, 까비. 아까 오케이. 자, 골렘 대기하겠습니다. 골렘 대기에. 폭탄병? 친구 폭탄병 냈네요. 이, 똥, 똥. 오, 마지막! 아, 까비. 뭐 좀 내봐, 친구. 난 골렘 더 낼게. 아, 그 나오시겠다. 나도 골렘을 딱 내지. 나 빨리, 친구! 친구야, 뭐하니? 이렇게 간다.
엘릭서가 부족했어요. <clears throat> 아니에요. 아휴. 똥. 와, 상자가 엄청 많네. 휴. <clears throat> 이거 언제 갈까요? 휴. 엘릭서 퀵매치 해보죠. 더블. <clears throat> 엘릭서 폭발! 어, 병사 뭔데? 여기다가 소환하는 클라스. 오! 맞았다. 오, 쉣. <clears throat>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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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어, 전 뭐 어떻게 되는 거지? 안돼, 걸로 가면 나도. 어, 왼쪽 타워. 어, 막아주지 않고 그냥 돌진하네. 오오오. 어? 마녀가 막아주네요. <clears throat> 프린스. 자, 한 다음에 마녀로. <clears throat> 어, 이거 우리가 이길 것 같기도 한 느낌은, 느낌은? 아, 안 돼. 이렇게 막아주는 그 센스. 이렇게 말이죠. 어, 고블린 저거. 아하. 슬슬 재밌게 나가기 시작하나 보군. 엘릭서 폭발이다, 야. <clears throat> 네, 어, 그렇지. 거기다 내. 그럼 난 골렘을 내겠어. 네, 엘릭서 부족해. <clears throat> 엘릭서 골렘이다, 야. 한 방 먹어. 선빵이다. 아, 걷다 내지 말걸. 엘릭서 폭발이라고. 이거 우리가 백 퍼센트 이겼다. 뭐, 타워 건들지 마.
역시. 잠깐만, 이러다가 좀, 오케이. 오케이. 역시. 멋진 한 판이었군요. 오, 역시. 오, 역시. 케이오. <clears throat> 오, 오, 오. 음. 음. 이렇게 얻었구나, 내가. <clears throat> 오. 내가 이렇게 했었구나. <clears throat> 옛날 생각나네요. 이때가 마녀, 마녀구나. 오. <clears throat> 영웅 카드도 있고. 누르면 쪼롱. <clears throat> 자, 이 상자 다음에 실버 상자, 실버 상자 다음에 골드 상자, 골드 상자 다음에 어쨌든 이거 하고 마법 상자, 대형 상자, 어, 어쨌든 전설 상자 이렇게 나오네요. 휴. 어, 자, 오늘은 여기까지. 구독과 좋아요, 알람 버튼 꼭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